안녕하세요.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?
안녕하세요. 네.
아직 보내고 있어. 아마 내일 모레까지 뭐 신년초. 오늘 여러분한테 좋은 소식 하나 있는데, 뭐 안 좋은 소식도 좋은 소식. 안 좋은 소식은 뭉치면 빨리 나가야 되고, <laughs> 육지에 무슨 회의에서 가지고 좋은 부분은 그게 때문에 그 핑계로 강론 빨리 하겠습니다. <laughs> 짧게 해보겠어요. 이 오늘 못 올까봐 생각했는데 명절이었기 때문에 외교 갔다가 들어오니까 보니까 아, 우리 여유 있다고, 여유 없어도 이 강정마을 미사 빠지면 안 된다. 그래서 어제 신부님한테 연락해가지고 올 수 있다고 했어요. 도무지 못 올 줄 알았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신자도 안 온다고 연락받다가 어제 밤에 또 간다고 하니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래서 억지로 오지 말라고 했는데도 다 오셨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이 강론 짧게 준비하면서 성십자가 현장주일이라는 것은 진짜 여기는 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심판 받으셨을 때는 빌라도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. 하는 뜻이라면은 당신 전사 군대 보내가지고 다 이길 것이다. 그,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이거 폭력을 당해도 욕먹어서도 매를 맞았어도 당신 반응은 사랑이었습니다. 폭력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무도 없고, 무기를 통해서 이길 것이 아무도 없고, 그 성경 말씀 많이 자주 나오지만은 그 좋은 말씀 계속 무시하는 것이야. 여러 나라에서 계속 아, 무기에서 해야 돼, 군대에서 해야 되고, 또 얼마 전에 이 나라 코스타리카인가 중남에서 세계적으로 제일 행복한 나라라고 했어요. 어떻게 따지는지 확실히 모르지만은 그 나라는 유일하게 군대 없습니다. 군대 아무도 없는 나라, 제일 행복한 나라다. 이거, 이거 신앙 얘기한 거 아니야. 사회학자들 조사해가지고 여러 사람 행복을 느끼고 안정 느끼고 하는데 군대 없는 나라. 그 다음에 아주 무서운 동네야 거기. 다른 사람도 많고 마약도 있고 옆 나라도 독재자도 있고, 그래도 군대 없이 사는 나라 그렇게 행복한 것이야. 그 왜 군대 가져와야 되는지.
제가 보니까 사람 무서웠어. 자기 있는 것은 잃어볼까 봐, 다칠까 봐, 뭐 안전하지 못할까 봐. 이 두려움 속에 사니까 이 자기 군대 필요하다고, 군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야. 오늘 이 독서는 이 유대인들을 뱀을 자기를 물고 죽었는데 이 치유하는 방법은 뱀을 뱀으로부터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뱀을 보고 뱀 모양을 보고 자기 무서운 것은 직접 보고 나는 너 이길 수 있다 얘기하면서 이 두려움 없애주는 거야. 그러면 얘기 들어보니까 이 뱀한테 물, 물다가 이 노인을 보면서 자기를 다 살았다. 또 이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마찬가지 얘기하는 것이 예수님 죽음을 보고 어차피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을 거야. 맞죠?
네.
그럼 왜 계속 무서워? 언제가 죽어야 돼요? 물론 빨리 안 죽어서는 죽겠지만은 그래도 죽음을 피하고 싶다면은 평생 동안 고생하고 힘들고 스트레스만 받을 거야. 이 두려움 속에 사는 사람하고 행복, 이 믿음 많은 사람 두 명 생각해봤습니다. 비교했는데 하나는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, 미국에서 세계적으로 군대 제일 커. 뭐 핵무기도 제일 많습니다. 그 세계적으로 어디 여행 가면은 다른 뭐라고 대사관 피하면은 미국 대사관 거의 감옥 같대요. 자기 자유롭지 못하고 밖에 군인 있고 경찰 있고 방해하는 거 있고 <laughs> 뭐야. 거기 다른 나라 가면서 그 나라 나가기 힘들어. 당신 못 들어오게 무서워서 다른 대사관 벨 누르다가 그냥 돌아가더라고요. 트럼프 대통령도 여행 갈 때 외국 갈 경우는 비행기 두 개, 전부 제일 큰 비행기 두 개 보내요. 왜냐면은 공격할까봐 당신 없는 비행기 당신 잘 모르게 하기 위해서. 그냥 옮길 때는 헬기 세 네 개 가져가야 돼. 혹시도 공격 당할까봐 사람 어디 피 어디 헬기인지 몰라. 그는 마지막으로 이동할 때는 남한테 얘기하지 않고 헬기 탈 것인지 몇 번 탈 것인지 차 탈 것인지 얘기 아무도 안 해. 재밌는 거 아이돌 몇 얼마 전에 미국 대통령 방문했는데 자기 차 너무 무거웠어. 대사관 나오지 못해 걸렸어. <laughs> 그거 안에 무슨 자유 있어요?
On
무슨 행복이 있어요? 반대는 우리 교황님은 교황 되시면서 우리 예수님 믿으라고 하지 않고 당신 믿는 분은 십자가 못 박으신 예수님 믿습니다. 나는 어, 왜 그런 얘기 하신다고. 우리 교황님 죽음에 대한 두려움 없습니다. 이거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 모범 보시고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도 돌아가셨으니 우리도 돌아가셔야 되고, 그럼 여러 나라, 제일 위험한 나라, 어떤 데 전쟁 있는 나라까지 방문하셨어요. 경비원 가지 말라고, 복음에 있어도 가지 말라고 했어요. 자유롭게 가서 사람을 만나고 행복하죠. 이 모습 비교하면 어디, 어느 쪽은 행복한 것인가? 교황님도 대화하면서 누구 당신 반대하면은 교회 안에 그 반대 많이 받아. 반대는 받아들이고, 아, 그렇죠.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. 트럼프 대통령 누가 당신 조금만 반대하면은 밤새도록 트위팅해가지고 이 나쁜 새끼야, 이게 나쁜 놈, 이게 나쁘다, 나쁘다, 나쁘다. 애기 같아요. 자, 비교하세요. 폭력으로, 무기로, 군대로 안전 오는 것이 아니야. 행복 오는 거 아니야. 예수께서는 돌아가실 때는 고통을 당하고 폭력으로 돌아가셨어도 부활하신 후에는 어떻게 하셨어요? 부활하시기 전에, 또 돌아가시기 전에 그 후에 똑같이 용서하셨습니다. 사랑하셨습니다. 그 자기 제자들한테 메시지 보냈을 때는 야, 이 새끼 다 죽어보라 안 하셨어요. 폭력 쓰라고 안 하셨습니다. 가서 이 복음을 서로 사랑하는 복음, 용서하는 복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. 세상 끝까지. 그 십자가의 모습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습니다. 예수 그 모습을 통해서 당신 전혀 폭력 쓰지 않고 무기를 쓰지 않고 군대 이용하지 않고 당신 다쳐도 당신 죽어도 다른 사람 죽이는 것보다 낫다. 그 당신 죽이는 친구들도 아버지 앞에 기도하시고 용서해 주십시오. 그 후에 부활하신 후에 우리한테 그 일 맡겨주셨습니다. 언제든 교회 안으로 한 콘스탄티노스 왕제와 개정했을 때, 개정 안 했을 것 같은데 하여튼 형식적으로 했을 거야. 그분과 개정하는 쪽 했을 때는 교회하고 천주교 손 잡아가지고 그 후에 이 핵심 있는 가르침을 잊어버렸어요. 그때까지 교회 박해를 당하는 이유 중에 신자들 다 군대 안 갔었어요. 그 군인 있는, 군인 있는 사람은 개정했을 때는 군대 나와가지고 사십 년까지 남았습니다. 그거 때문에 교회를 박해 당했었습니다.
그 이후로 그 후에는 교회 밖에 안 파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야. 우리 원래 교회는 모습은 절대로 싸우는 거 아니에요. 폭력하는 거, 무기 쓰는 거, 다른 사람 죽이는 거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. 이제 여기 평화운동가 교회 이름으로 했어도 교회로부터 조금 왕타 당하는 것이에요. 가끔씩 말로 아 잘하고 있다, 수고했다. 그 다음에 아 그 너무 시끄럽다, 조용히 했다고 잘 듣습니다. 교회 이렇게 이렇게 무서운지 몰라요. 이 핵심 있는 가르침, 예수님처럼 끝까지 사랑하고 다른 사람 폭력해주지 않고 쉽게 살 수 있게끔 오늘 주일날 미사를 통해서 기도해 봅시다. 오늘 저도 안 해요.
아멘.
공격했어요. 가끔씩 열이 나가지고 이제 인간이니까 받아들여야 되고 그래도 도움을 필요해요. 우리 힘으로만 되는 거 아니에요. 진짜 다른 사람 원수로 여기지 않고 당신 도움을 보내주셨다고 짧게 하겠다고 약속했는지 잊어버렸어요. 이제 마치겠습니다.
아멘.
봉헌성가 이백십 장입니다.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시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미하게 하소서.